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되었고 맞벌이하면서 이제 돌진한 아들 키우는 사람입니다. 아이 태어나자마자는 제가 회사에 출산휴가를 내서 3개월 집에서 쉬면서 산후조리 및 육아를 했고, 이후에 저는 복직하면서 남편이 회사에 휴가를 내서 아이를 돌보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제가 재택근무로 전환을 해서 육아와 일을 동시에 병행하려던 계획을 가지고 있었네요. 아이 태어나자마자 재택근무를 전환해도 문제가 없는 부분이었지만 제가 일 욕심이 있어서 결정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태껏 힘들게 쌓아온 경력인데 포기하기가 여간 아쉬운 게 아니었거든요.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경력은 끊기지 않겠지만 회사 생활하는데 그만큼 중요한 게 인간관계 아니겠습니까? 특히나 업계가 좁고 그래서 인맥이 많이 중요한 자리인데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돈이야 더 벌겠고 여러모로 장점이 있지만 더 이상 이 업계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걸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결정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 욕심에 경력을 포기 못하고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아이를 보고 있긴 하지만 집에 있을 우리 아이 생각하면 일도 손에 잘 잡히지 않더군요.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어서 남편이 복직 후에는 제가 재택근무를 전환하기로 그렇게 결정했던 겁니다. 남편의 경우는 저랑 달랐어요. 회사 내에서도 대체할 수 없는 인력인데다가 능력도 인정받는 사람이라 1년 내내 육아휴직을 써도 눈치 볼 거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덕에 제가 짧게만 휴가를 쓰고 다시 복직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회사에서 인정받지, 능력도 좋고 돈도 잘 벌지, 사람 성격까지 좋은데 결혼 전에는 그걸 포함한 모든 좋은 점밖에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하나둘씩 안 좋은 점을 찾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단점을 보지 못하고 있었어요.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좋은 성격이 최고의 문제였지요. 저한테도 잘 아는 사람이니 좋지만 자기 손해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퍼주려는 성격은 제가 조금 자제를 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제가 컨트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남편이 자기 가족들한테 잘하는 것만큼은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가족들한테 조금 잘하는 게 아니었어요. 남편이 월급이 괜찮긴 하지만 월급쟁이들 중에서도 잘 버는 편에 속하는 거지. 무슨 어디 대기업 사장은 연봉이 10억이네 하는 그런 대우를 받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식가족들이 무슨 날만 되면 이날은 뭐다, 저날은 뭐다 해서 남편한테 연락해서 돈을 뜯어가더라고요. 제가 옆에 있건 말건 간에 신우가 자기 생일이니까 친구들하고 좋은 데 가서 술 한잔 하게 돈을 달라고 묻는 걸 보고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더 어이가 없던 건 그 말을 듣고 저를 옆에 두고도 지갑을 열어서 5만 원짜리 6장을 꺼내 신우한테 주는 남편을 봤을 때예요.
그 자리에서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었고 그날 집에 와서 남편한테 그게 뭐였냐고 따졌지요. 오빠가 동생 챙겨주는 게 뭐 잘못된 거냐 하면서 오히려 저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나오더군요. 매달 생활비를 내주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두 번 기분 좀 내는 건데 그게 그렇게 문제냐고 따지는데 제 눈에는 충분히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시부모님이라면 모를까, 신우가 이제 막 대학교 들어간 신입생도 아니고 당시 나이가 내일 모레면 30인 나이였는데 오빠한테 용돈 받으려는 생각을 한 신우도 문제지만 달라고 했다고 그 돈을 또 주는 남편한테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자기가 일해서 번 돈, 자기가 내키는데 쓰겠다는 거니 제가 무조건 안 된다고 할 수는 없기에 생활비랑 아이 미래를 위해 따로 모으고 있는 적금만 잘 주면 되겠거니 하고 조용히 넘겼습니다. 생일이라고 30만 원을 일말에 고민도 없이 꺼내줄 때 알아봤어야 했어요. 그때 지갑에 현금이 더 있었다면 더 줬을 수도 있겠다는 걸요. 생일에 기분 내라고 30만 원을 척척 꺼내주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일어나고 말았거든요. 지난 설이 지나고 나서 제 출산일이 임박해서 회사에는 계획한 대로 휴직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정일에서 얼마 차이 나지 않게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고 조리원에서 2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한참 집에서 쉬고 있는데 남편이 퇴근 후에 집에 들어오더니 난데없이 올해 보너스가 나왔으니 그걸 전부 신우에게 주겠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게 말인가 방구인가 싶어 웃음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농담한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재미없다고 그런 농담 하지 말라고 했더니 남편이 진짜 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생일에 30만 원을 줬는데 생일보다 얼마나 더 중요한 일이 있길래 성과급으로 받은 2천만 원을 신우한테 다 주려고 하느냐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인상을 팍 쓰다가 뭔가 떠올랐는지 저는 몰랐겠다 하면서 신우의 근황을 전해왔네요. 출산에 조리원에 들어가 있는 동안 소식 못 들었을 거라면서 신우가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왔거든요. 결혼이면 축하할 일일 텐데 저는 남편이 저 놀려먹는 건 줄 알고 어안이 벙벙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신우가 올해 30이에요. 신우가 연애한다는 소식은 금시초문이었고 제가 아무리 출산에 조리원까지 해서 자리에 없었다지만 그거 길어봐야 2주하고도 며칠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거든요. 제 출산 예정일 한 달 전쯤 설 연휴 때였어요. 그때 시댁에서 온 가족이 모였기 때문에 신우를 마지막으로 봤던 게 그때였거든요. 심지어 신우가 시부모님이 너는 결혼 언제 하냐는 이야기에 말도 말라고 하면서 자기도 이제 30이다. 더 늙어서 경쟁력 없어지기 전에 시집 갈 거라고 하면서 올해 내로 갈 거라 하더군요. 시부모님이 결혼할 남자는 있는 거니? 하고 묻는 질문에 남자가 어딨냐고 하면서 어디서 괜찮은 놈 있으면 곧바로 물어야지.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신우가 저한테 새언니네 회사에 돈 잘 벌고 아직 결혼 안 한 착한 남자 없냐고, 그런 사람 믿으면 자기 좀 소개시켜달라 하더군요. 착한 남자가 아니라 호구노릇 탈 남자를 찾는 거였겠지요. 제가 무슨 욕을 먹으려고 신우를 소개시켜주겠어요. 있어도 없다고 하겠지만 신우랑 결혼하려 드는 사람은 없겠다 생각해서 그때 그냥 쓴웃음만 지으면서 대강대강 넘겨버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우가 이제 시집은 가야겠다고 말한 지 고작 한 달 조금 지나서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도 없던 신우가 난데없이 결혼 소식을 전해왔으니 저는 어안이 벙벙해 있었지요. 어이가 없어서 잠깐 생각에 잠긴 틈에 말을 잇지 못했는데 남편이 자기가 매제될 사람을 벌써 따로 만나봤다고 하면서 사람이 아주 진국이라고, 직장도 좋고 앞날도 창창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하는 겁니다. 목 끝까지 그런 사람이 왜 신우랑 결혼한대? 하고 물으려다가 참았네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속도 위반 때문에 두 사람이 결혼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더군요. 남편이 애써 저렇게 신우 남편 될 사람 자랑을 하는 이유도 뻔했습니다. 우리 신우가 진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서 저러는 거지요. 아마 친오빠인 지 자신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자기가 그렇게 끔찍하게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인데 신우가 별 볼 일 없는 거 인정할 수는 없고 어떻게든 제 앞에서 포장을 하려는 생각인 거지요. 속도 위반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사랑해서 속도 위반 할 수도 있지요. 심지어 제 친척 언니도 저랑 정말 친한 친구 중 한 명도 속도 위반으로 결혼한 사람들이 있고요. 그런데 신우 같은 경우는 조금 이야기가 다르지요. 몇 번이나 만났고 얼마나 깊게 알았는지는 제가 알 바는 아니지만 당장 한 달 전에만 해도 만날 남자가 없다고 저한테 소개 좀 시켜달라 노래 부르던 신우였는데 결혼 상대를 만나도 얼마나 만났을지는 안 봐도 뻔하더군요. 안 그래도 설현이 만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신우를 만난 게 그 전에 연말이었는데 크리스마스 파티로 클럽에 간대니 어쩐대니 하면서 또 오빠한테 용돈 타러 집까지 찾아오고 전화하고 그랬었거든요. 분명히 연말 분위기에 휩쓸려서 쉽게 만난 사람 중 하나겠거니 싶었습니다. 아무튼 지금 신우에 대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혼을 하던지 말던지 남자가 훌륭한 미인인지 밥버러지 같은 자식인지는 제 알 바도 아니었어요. 남편이 자기 성과금으로 나온 2천을 신우 결혼하는데 홀랑 줘버리겠다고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었지요. 이미 언급을 하긴 했지만 저희가 맞벌이 부부이고 남편이랑 재벌이가 차이가 조금 커서 결혼 후 자금은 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결혼은 반반 결혼했기에 생활비나 아이 커가면서 들어갈 비용들부터 더 미래를 위해 모으는 적금을 제외하고 각자 남는 돈은 알아서 관리를 하고 있었지요.
제가 반대를 하고 나오니 남편이 그 점을 파고들고 우기더라고요. 내 연봉 알고 결혼하지 않았냐. 성과급은 말 그대로 보너스의 개념이지. 그건 내 월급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자기가 생활비를 밀린 적이 있냐. 적금에 붙고 있는 돈을 밀린 적이 있느냐 하면서 말입니다. 제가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고 있는데도 남편은 자기가 신우한테 그 큰 돈을 다 줘도 제가 기분 나빠하거나 반대를 할 이유가 없다는 정당성을 주장을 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좀처럼 제가 설득이 될 것 같지 않으니 남편도 지 동생이 하찮은 인생인 걸 인정하면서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신우가 솔직히 배우자로 삼기에 좋은 사람이 아닌 건 저도 알고 있지 않느냐고요. 그동안이야 얼굴 반반한 거 하나 믿고 그랬겠지만 이제 30 되고 그러면 더 어린 애들한테 밀리고 그럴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요즘 남자들도 어린 여자랑 결혼할 거 아니면 여자 능력을 보는데 신우가 이제 어린 여자도 아니고 능력이 있는 여자도 아닌 거 저도 알지 않냐는 거예요. 그런데 상황이 이렇게 되었는데 보낼 수 있을 때 보내는 게 맞지 않느냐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신우가 뭐 하나 내세울 게 있는 게 뭐가 있냐고요. 그 집에서 오히려 앞길 창창한 아들 빼앗긴 기분 들어서 얼마나 무시당하고 우습게 보일 거 아니겠냐고. 그럴 거면 돈이라도 두둑하게 들려서 보내자는 겁니다. 자기가 우리랑 아이 미래를 위해 적금 부어놓은 걸 깨서 주자는 것도 아니고 빚을 져서 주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보너스로 받은 돈이지 않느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마음만 먹었으면 저한테 말 안 하고 신우한테 그냥 줄 수도 있는 돈 아니었겠냐고요. 제가 모르고 넘어갈 일은 없었겠지요. 남편도 그걸 아니까 몰래 주지는 못하고 제 허락받아서 주려는 심산이었을 테고요. 남편이 저 대신해서 1년 육아휴직 내고 아이를 돌봐주게 되면서 남편도 원래 벌어오던 수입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라 월급이 많이 줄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때를 생각하면 당연히 그 돈을 쥐고 있는 게 좋을 텐데. 아무튼 그 당시에는 남편의 주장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신우 생일이라고 돈 줬을 때랑 같은 생각이었지만 아무튼 자기가 벌어서 받은 돈이니 어느 정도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건 좋겠다고요. 물론 액수가 액수다 보니 남편에게는 육아휴직 기간 1년 동안 들어오는 돈이 상한이 있기에 그동안은 생활비며 적금에 들어가야 할 돈을 면제해주려고 했는데 그 돈은 다 받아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용돈으로 쓸 만큼의 액수도 남지 않았을 텐데도 가족을 위해서 기꺼이 그러겠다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러나 저러나 매번 남편한테 용돈 필요하다고 와서 돈 뜯어가던 30살 신우를 치워버리는 거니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반발짝만 물러나주고 신우 앞날을 축하해줬네요.
그 뒤로는 솔직히 나쁠 거 하나 없었어요. 남편이 저를 위해서 육아도 대신 해주고 있었고요. 처음에는 저도 경력을 잃게 된다는 사실이 참 안타깝고 싫었는데 하루가 다르게 자라는 아이를 보니 경력이 무조건 중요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에서 치고 올라가는 게 무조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그 욕심을 버리고 아이를 위한 엄마가 되어주기로 결심을 했지요. 그렇게 남편이 복직하는 시기에 맞춰서 다 내려놓고 재택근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남편 나름대로 엄청 출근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도 그나마 고마웠던 게 있었다면 남편이 돈에 있어서는 저한테 거짓말은 안 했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긴 하지만 그래도 신우한테 그렇게 큰 돈을 한 번에 줘버린 덕분에 남편이 육아하면서 집에만 있으면서 용돈으로 쓸 여윳돈이 없어서 어디 나가 놀지도 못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출근하게 되니 다시 자기 월급도 많아지고 좋다고 많이 기뻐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리 재택근무일지라도 아이 보는 거랑 일을 동시에 진행하는 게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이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신우도 시집가고 나서는 저나 남편 괴롭히는 일이 아예 사라지다시피 했고요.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생각이 들던 차에 남편이 난데없이 저한테 이제 재택근무로 집에서 보내는 시간도 길어지고 육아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된 것 같으니 둘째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왔어요. 우리 아들도 동생이 있는 편이 정서적으로나 책임감이라던가 해서 더 좋지 않겠냐면서요. 어디선가 연년생은 진짜 힘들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사실 아이가 이미 돌이 지났으니 엄밀히 말하면 연년생은 아니지요. 하지만 2살 터울이나 연년생이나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 아직 재택근무에 적응한 것도 아닌데, 둘째까지 갖는 건 저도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 시기상조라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어차피 고생할 거면 한 번에 바싹 고생하는 게 좋지 않겠냐며 자꾸 저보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라고 보채더군요. 여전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남편의 끝없는 설득도 있었고 혼자 크는 것보다 둘이서 크는 게 정서적으로도 좋다는 말을 듣게 되어서 결국엔 자녀 계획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한번 세워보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자라면서 들어갈 교육비라든지 그런 거 생각하면 저희 적금도 늘려야 하고 저희 신혼집도 방이 2개짜리였는데 방 3개에 화장실도 2개가 있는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하겠고 이런 부분들 말이에요. 나름대로 계산하고 공부해가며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둘째를 갖자던 남편은 말하던 것과는 다르게 적극적이지가 않았습니다. 답답해진 제가 남편한테 무슨 다른 생각이 있는 거냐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했지요.
남편이 진지한 표정으로 둘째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고 몇 번을 묻길래 생각해보니 나쁜 점만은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보인다고 대충 이해가 가도록 대답을 해줬습니다. 남편은 뛸 듯이 기뻐했었는데 정작 그날에도 별일은 없고 다음날 가볼 곳이 있다고 해서 일찍 잠에 들더라고요. 뭐 저런 싱거운 사람이 다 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니 열불이 납니다. 볼일이 있다 해서 아침 대바람부터 식사도 안 하고 나간 남편이 해가 지기 전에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빈손으로 온 게 아니라 어디서 외내를 데리고 와서는 말입니다. 자세히 보니까 얼마 전에 태어난 신혼의 아이였어요. 그때까지도 솔직히 저는 볼 일이 있다던 사람이 신혼의 애는 왜 데리고 왔지? 하는 생각이었지 남편이 말하던 그게 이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싱글벙글 입이 귀에 걸려서는 얘가 오늘부터 우리 둘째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재미없는 농담을 그렇게 하나 싶었는데 남편이 진심처럼 보이더군요. 농담하는 거 아니라고 신혼의 아이를 자기 호적에 올려서 우리 아이로 키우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머리가 새하얗게 되어 있어서 부분 부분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남편한테 제정신이냐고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뻔뻔하게 둘째를 갖자고 결정한 건 저 자신 아니냐고 하면서 벌써 이렇게 하기로 다 정해졌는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꾸냐는 겁니다. 둘째를 갖자던 게 신혼의 아이를 데려와서 키우자는 소리일 거라고 세상 어느 누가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겠어요? 진짜 제발 미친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사정을 했네요. 이게 농담이면 지금도 충분히 저한테 한 방 먹였다고 제발 농담이라고 좀 해달라고 나중엔 제가 부탁까지 했어요. 남편은 농담도 아니고 진심으로 이 아이를 우리 자식처럼 잘 키워볼 생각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일욕심을 버리고 재택근무를 한 것도 모성애가 생겨서 그런 거 아니겠냐는 소리를 하면서요. 저한테 뭐하러 배부르고 예민하고 그런 시기를 거쳐서 둘째를 또 가질 생각을 하냐면서 그냥 이 아이를 우리 자식처럼 키우는 게 어떠냐고 되도 않는 설득을 자꾸 하더라고요. 남편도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신우도 미쳤구나 생각했어요. 세상에 어떤 애엄마가 아무리 자기 오빠가 둘째를 갖고 싶다고 했더라도 지 애를 데려다 키우라고 아이를 넘기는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제정신이냐고 신우도 그렇게 하자고 한 게 맞냐고 말하니 남편이 또 자초지종을 말하더군요. 미리 말해줬으면 둘째 이야기 꺼냈을 때 제가 눈치라도 챘을 텐데 어째 말 한마디 없이 숨기고 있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신우한테 그 돈까지 줘가며 겨우겨우 결혼시켜놨는데 얼마 전에 이혼을 당한 거예요. 그 집에서도 신우가 크게 탐탁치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할 수는 없었으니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던가 봐요.
출산 전까지만 해도 신우네한테 그렇다 할 불화가 없었는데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아주 난리가 났던 거예요. 아이가 남자 쪽을 안 닮은 건 둘째치고 혈액형부터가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그 이후에 친자검사가 진행되었고 안 봐도 비디오처럼 남자는 진짜 애아빠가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신우는 내쫓기듯 그 집에서 시댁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애아빠는 신우가 그 당시 연말 축제 분위기에 하도 수많은 남자들을 만나서 누군지 짐작도 안 가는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쪽 집에서도 신우를 100% 믿었던 건 아닌지 혼인신고도 안 했었고 뭐 그랬다 하더라고요. 덕에 신우는 애만 없으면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차피 돌진한 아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거기에 제가 재택근무하면서 집에서 육아를 하기로 했으니 그 애를 우리가 데려다 키우면 되겠다고 혼자 결정을 내렸다는 거죠. 저한테는 둘째가 있으면 좋겠다고 한 게 진짜 둘째를 낳아서 기르자는 게 아니라 신우애를 데려올 테니 키우자는 소리였고 가장 중요한 부분을 빼먹고 돌려서 말했던 겁니다. 이 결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신우 앞길을 위해서 우리가 도와주자고 하는데 웃음도 나오지가 않더군요. 그제서야 제가 실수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동안 남편이 부리는 억지에 한두 번 못 이기는 척 져주다 보니 남편은 그게 언젠가부터인가 당연하다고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30살 신우한테 용돈 주는 것부터 해서 자기 몇 달치 월급에 준하는 성과급도 신우를 위해서라면 쾌척할 수 있다는 것까지 제가 처음엔 안 된다고 먼저 말을 했지만 나중에는 어느 정도 남편 뜻대로 할 수 있게 해준 일들 말이에요. 남편은 자기가 결정하면 제가 어떻게든 따라와 줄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그 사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젠 신우가 낳아온 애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자식을 호적에 올려서 내 자식처럼 키우자는 일까지 오게 되었네요. 말해서 들어먹으면 참 고맙겠지만 남편은 뜻을 굽힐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오히려 매번 그랬던 것처럼 자기 고집을 부리고 있으니 제가 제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언제나처럼 제가 한숨 푹 내쉬면서 그렇게 신우 앞길을 위해 신우 아이를 자기 호적에 올려서 자기 자식처럼 키워주고 싶은 거냐고 물었죠. 남편은 평소처럼 제가 또 져주고 넘어가는 줄 알았는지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하더군요. 고마워할 필요 없다고 당신이 원하는 당신 삶인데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줘야 하지 않겠느냐고 했지요. 남편이 감동한 눈으로 저를 한번 안아주러 오길래 가까이 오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소원대로 그 애는 네가 네 호적에 올려서 키우라고요. 나는 이 결혼 생활은 더 못하겠으니 친정으로 가 있겠다고 했습니다. 이혼 서류는 준비되는 대로 보내주겠다고 말하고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짐 싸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이혼 서류 준비되고 집에서 두고 나온 게 있어서 저희 집에 다녀와야 했는데 집에 가보니 남편만 혼자 있고 애는 없더라고요. 네 자식처럼 키운다던 네 동생 애는 어디다 두고 혼자 있냐고 물어보니 자기는 회사 나가야 하는데 어떻게 애를 키우겠냐고 일단 신우가 데려갔다고 하면서 이혼은 제발 저보고 다시 생각해달라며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대요. 이제 와서 빈다고 해서 내 마음은 바뀌는 게 아니라고 앞으로 평생에 걸쳐서 남편이 신우 뒷바라지도 모자라 똥 싼 것까지 다 치워주겠다는데 세상 어떤 아내가 그걸 그렇게 하라 두겠냐고 머리가 있으면 모기에 달고 다니지만 말고 생각 좀 하라고 했네요. 지가 지 돈 벌어다가 신우 뒷바라지 해주는 것까지는 어떻게 참는다고 해도 결국 제가 없었으면 신우애는 키워주기는커녕 돌봐줄 생각도 못했을 거면서 감히 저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습니다. 남편은 반성하는 척 앞으로 이런 일을 없을 거다 하면서 저한테 빌어왔지만 저는 마음 약해지지 않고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콩으로 메주를 순다고 해도 그 말이 남편 입에서 나왔다면 이제 믿지 않을 거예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더 이상 신뢰가 가질 않는데 그런 사람하고 계속 해나갈 미래가 뭐가 중요하나 싶었네요. 차라리 깔끔하게 이혼을 하는 게 저나 제 아이한테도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누가 알아요? 신우가 낳아올 애가 저의 하나일지 앞으로 제가 신우가 배불러 낳아온 몇십 명의 아이들 엄마가 되어야 할지 말입니다. 사회에서 소위들 말하는 애딸린 이혼녀가 돼버리고 말았지만 이 결정에 후회는 없어요. 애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신우애를 내 자식으로 키우는 삶보단 이 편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더 이상의 승진은 힘들겠지만 그 결정은 후회하지 않아요. 재택으로 일하면서 아이 잘 키워나갈 거고 아빠 없이 자라긴 하겠지만 그 이상의 사랑을 주고 훌륭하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